부천 원종동, 예, 재래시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원종동, 원종역까지는 도보 칠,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폭 테라스가 있는 집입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애완견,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도 추천을 드릴 만한 광폭 테라스가 있고요. 방 세 개 널찍널찍하게 빠진 대형 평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는 이 집, 제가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저희 집 테라스에서부터 지금 촬영을 하는데요. 광폭 테라스입니다. 광폭 테라스, 예, 방, 거실, 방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정남향이다 보니까 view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에 뭐 고기를 구워 먹거나 뭐 인조잔디 까시고 쓰셔도 되고요. 대형견들 쪽에 예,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엄청난 활용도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어닝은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전기가 빠져 있습니다. 이쪽에 전기가 나와 있으니까요. 전기 쓰시는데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테라스에서 바라본 전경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향집이고 해가 너무나 잘 들어오는 정남향집입니다. 이 집은 사억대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사억대 중반에 이렇게 광폭 테라스가 있는 집, 예, 찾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원종동, 원종동 재래시장 바로 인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거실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거실 보시는 부-, 부분인데요. 정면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한 대만 준비되어 있어요. 만약에 두 대, 세 대가 있으시다고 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쪽 공간에 예, 두 대 정도는 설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장식장으로 해 놓으셨는데요. 냉장고가 세 대까지도 들어가실 수 있는, 한 대, 두 대, 이쪽에 세 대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활용이 가능한 집입니다. 싱크대는 예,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그레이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가스레인지, 싱크볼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가 다 떨어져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이 지금 삼천백에 이천칠백이 나오는 방입니다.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 불편함이 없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안쪽으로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예, 보일러실과 세탁실, 수전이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요 수전이 앞쪽에 있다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요. 수전이 앞쪽에 없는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앞쪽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현관이 위치해 있는데요. 현관은 광폭 사이즈로 신발장 세 칸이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벽면도 지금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보입니다. 거실 화장실, 어마어마하게 큰 거실 화장실인데요. 대형견을 예, 목욕을 시키시더라도 이 문 닫고 안쪽에서 하면 충분한 크기입니다. 아주 광폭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 준비되어 있는데요. 안방 사이즈는 삼천삼백에 삼천백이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마루 시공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바로 내부 발코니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부 발코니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창고로 쓰셔도 되겠고요. 캠핑 용품 뭐 아니면 이 외부에서 쓰시는 물건들을 이쪽에다 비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활용도가 굉장히 괜찮은 예, 내부 발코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예, 이 번 방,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예, 이천육백에 이천백이 나옵니다. 이쪽에서도 외부 발코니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컴퓨터 방 아니면 뭐 재테크 근무하시는 분들은 그런 활용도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삼천사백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 배치를 이렇게 바꾸셔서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티비를 놓으시면 소파는 사 인용 이상도 충분히 어, 설치 가능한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 원종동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분양가를 일억 정도, 일억 조금 더 인하를 했습니다. 기준층 같은 데는 삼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데는 사억 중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잔여 세대 네 세대 남았습니다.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고요. 테라스가 있는 집만 지금 사억 중반입니다. 그리고 삼억 후반에 있는 집은요, 내부가 더 큽니다. 이 집보다 훨씬 커요. 저쪽 앞쪽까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폭 집이고요.
테라스가 있는 집은 이 집입니다. 예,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잔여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금방 나갈 거는 같아요. 예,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